두 개의 하늘 마이너스 할아버지와 손자가 본 같은 땅 다른 세상 마이너스 파트 1 시작. 할아버지는 꼰대예요. 25살 손자 민준이가 그렇게 말했을 때 저는 밥숟가락을 놓을 뻔했습니다. 2024년 추석 명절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모인 저녁 식사 자리였죠. 민준아. 며느리가 아들을 나무랐지만 민준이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이 그렇듯 자기 생각을 숨기지 않는 세대였으니까요. 뭐가 그렇게 무서워요? 북한이 그냥 가난한 나라잖아요. 핵무기 만든다고 떠들지만 자기 국민들은 굶기고 있으면서요. 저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78. 저는 1946년생입니다. 해방 다음 해에 태어나 6.25를 겪고 분단의 역사를 온몸으로 살아온 사람이죠. 민준아, 내가 아는 게 뭐가 있다고 그런 말을 함부로 하니? 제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할아버지 세대는 경험했어. 전쟁이 얼마나 참혹한지, 북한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너희는 편하게 살면서. 그게 70년 전 이야기잖아요. 민준이가 끊었습니다. 할아버지, 지금은 2024년이에요. 70년이요. 그 사이에 세상이 얼마나 변했는데요. 독일도 통일했고 베트남도 통일했어요. 우리만 아직도 6.25 타령하면서 증오심 키우고 있잖아요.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아들이 중재하려 했지만 저는 손을 저었습니다. 민준아, 할아버지랑 산책 좀 하자. 네. 우리는 아파트 단지 공원으로 나왔습니다. 가을 저녁 바람이 선선했죠. 민준아, 할아버지가 너 같았을 때 이야기를 해줄게. 저는 벤치에 앉았습니다. 민준이도 조금 떨어져서 앉았고요. 1950년 6월 25일 할아버지 나이 4살이었어. 함흥에서 살았지. 어느 날 새벽 폭탄 소리에 깼단다. 아버지가 어머니 손을 잡고 뛰었어. 빨리, 빨리. 그렇게 외치시면서 할아버지는 등에 업혀서 뒤돌아봤더니 우리 집이 불타고 있었어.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70년이 지났지만 그 기억은 여전히 선명했으니까요. 흥남부두에서 배를 탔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서로 밀치고 엄마가 동생을 잃어버렸단다. 5살짜리 여동생을. 메러디스 빅토리호라는 배였어. 14,000명이 탔지. 배 안에서 아기 5명이 태어났어. 사람들은 울고 기도하고. 할아버지는 그때 이미 가족을 잃었단다. 동생을. 민준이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북한이 무섭단다. 전쟁이 무섭고 그 아픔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아서.
할아버지, 죄송해요. 아니야. 내가 모르는 게 당연해. 내 잘못이 아니야. 5분 지점 마이너스 반전 포인트 1. 그런데 민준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그런데요. 저도 무서운 게 있어요. 파트 2 갈등. 너도 무섭다고? 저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응. 저는요, 할아버지 세대가 무서워요. 뭐라고? 민준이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세대는 북한은 적이다. 통일해야 한다. 민족이다. 이런 말씀만 하세요. 근데 정작 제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아무도 통일 원하지 않아요. 그게 무슨, 왜 우리가 통일해야 해요? 북한 사람들 먹여 살리려고? 우리 세금으로? 독일은 통일하고 나서 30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동독 지역이 가난하대요. 우리도 그렇게 될 건데 왜 통일해야 하는데요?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민준이는 계속 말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솔직히 북한 사람들이랑 우리랑 뭐가 같아요? 70년 동안 다른 체제에서 살았는데 언어도 달라졌고 생각하는 방식도 다르고 같은 민족이라는데 그게 뭐가 중요한데요? 민준아, 저는요, 차라리 핀란드처럼 살고 싶어요. 북한이랑 평화롭게 지내되 통일은 안 하는 거예요. 서로 인정하고 교류하고 전쟁만 안 하면 되잖아요. 왜 꼭 하나가 되어야 해요? 저는 답답했습니다. 민준아, 그건 민족이 갈라져 있는 게 얼마나 아픈지를 내가 몰라서 하는 소리야. 할아버지는 민족 타령하시지만 저희 세대는 민족보다 개인이 더 중요해요. 북한 사람들 불쌍한 건 맞아요. 근데 그건 우리 책임이 아니잖아요. 북한 정권이 잘못한 거지. 우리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가을 바람만 쌩쌩 불었죠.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손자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으니까요. 북한 사람들이랑 우리랑 뭐가 같아요? 왜 꼭 하나가 되어야 해요? 이틀 뒤 저는 민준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준아, 할아버지랑 어디 좀 갈래? 어디요? 임진각. 파트 3 2에 10-15분. 임진각은 서울에서 1시간 거리였습니다. 민준이는 내내 스마트폰만 들여다보았지만 자유의 다리 앞에 섰을 때는 폰을 내려놓았습니다. 할아버지, 여기가. 응. 전쟁 포로들이 돌아온 다리야. 1953년에 망배단 앞에 섰습니다. 실향민들이 명절 때마다 와서 고향을 향해 절을 하는 곳이죠. 할아버지는 여기 올 때마다 온단다.
저기 보이는 산 너머가 북한이야. 할아버지 고향이지. 함흥. 저는 주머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이게 뭐예요? 할아버지 여동생이야. 이름이 영숙이었어. 흥남부두에서 잃어버렸지. 사진 속 어린 여자아이가 웃고 있었습니다. 1990년에 이산가족 상봉 신청을 했어. 혹시나 해서. 그리고 2000년, 2005년, 2015년, 2018년 계속 신청했지. 한 번도 안 됐어. 할아버지, 민준아, 네 말이 맞아. 70년이면 긴 세월이지. 북한 사람들이랑 우리랑 많이 달라졌을 거야. 언어도 생활도 생각도. 저는 사진을 쓰다듬었습니다. 근데 말이야, 영숙이가 살아있다면 지금 78살이겠지. 나랑 똑같아. 그 사람한테 너는 70년 동안 다른 곳에서 살았으니 이제 남이야라고 말할 수 있을 거야? 민준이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가 통일을 원하는 건 이념 때문이 아니야. 정치 때문도 아니고 그냥 가족을 만나고 싶어서야. 가족이 묻힌 고향에 가보고 싶어서. 바람이 불었습니다. 민준아, 할아버지도 너한테 배울 게 많아. 너희 세대 말이야. 개인이 중요하다는 거. 그것도 맞는 말이야. 북한 사람들을 우리가 책임져야 할 동포로만 보면 안 돼. 그들도 각자의 삶을 사는 개인들이니까. 저는 민준이를 봤습니다. 근데 민준아, 할아버지 세대도 틀린 건 아니야. 민족이라는 게 단순히 피가 같다는 게 아니라 같은 아픔을 겪었다는 거야. 같은 역사를 살았다는 거지. 통일이 꼭 하나의 나라가 되는 것만은 아닐 거야. 네 말대로 핀란드처럼 평화롭게 지낼 수도 있겠지. 근데 적어도 가족 만나는 건 자유로워야 하지 않겠니? 민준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옆에서 한 할머니가 절을 하고 계셨습니다. 북쪽을 향해 눈물을 흘리면서요. 민준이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할머니는 이산가족이실 거야. 북에 가족을 두고 온. 할머니는 작은 제사상을 차려놓고 계셨습니다. 과일도 놓고 술도 따르고요. 민준이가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머, 젊은 친구가 여기 자주 오세요? 응, 명절 때마다 온단다. 북에 오빠가 있거든. 95년에 돌아가셨다는데 시신도 못 봤어.
그래서 여기 와서 제사라도 지내는 거야. 할머니는 눈물을 닦으셨습니다. 젊은 친구, 너희들은 좋은 세상에서 사는구나. 전쟁도 모르고 이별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라. 우리 같은 아픔은 너희가 겪으면 안 돼. 민준이가 할머니께 90도로 인사를 했습니다. 할머니, 오빠분 편히 쉬시길 바랄게요. 15분 지점 마이너스 반전 포인트 3. 돌아오는 차 안에서 민준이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에필로그. 어떻게 바뀌었는데? 통일이요. 꼭 해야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할아버지 말씀처럼 하나의 나라가 되는 게 통일의 전부는 아닐 테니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근데요, 적어도 자유롭게 오갈 수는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이유처럼 가족도 만나고 여행도 하고 교류도 하고. 그래. 그리고 할아버지 세대가 겪은 아픔을 저희가 몰랐던 것 같아요. 역사 시간에 6.25 배웠지만 그게 진짜 사람들의 이야기인 줄은 몰랐어요. 민준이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오늘 그 할머니 보면서 진짜 슬펐어요. 95년에 돌아가신 오빠를 30년이 지난 지금도 그리워하시는 거잖아요. 한 번도 못 만나고. 응. 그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저는 민준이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민준아, 할아버지가 잘못 생각한 것도 있어. 예. 할아버지는 너희 세대가 통일에 관심이 없다고 민족의식이 없다고 생각했어. 근데 그게 아니더구나. 너희는 그냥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는 거야. 민족보다 인권을 먼저 생각하고 통일보다 평화를 우선하는 거지. 그것도 맞는 거야. 민준이가 빙긋 웃었습니다. 할아버지, 우리 토론할까요? 토론? 네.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세대 입장에서, 저는 제 세대 입장에서 서로 생각을 나눠보는 거예요. 유튜브에 올리면 재밌을 것 같은데. 유튜브? 네. 70대 할아버지 vs 20대 손자 통일 대토론 이런 거요. 요즘 세대 갈등 콘텐츠 인기 많거든요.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그렇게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때로는 심하게 다투기도 했죠. 할아버지, 그건 구시대적 발상이에요. 민준아, 내가 역사를 너무 몰라. 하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싸우면 싸울수록 우리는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민준이에게서 배웠습니다.
젊은 세대가 왜 개인을 중시하는지, 왜 민족이라는 단어에 거부감을 느끼는지를요. 민준이도 저에게서 배웠습니다. 분단이 한 세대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남겼는지, 왜 할아버지 세대가 통일을 간절히 바라는지를요. 6개월 뒤 우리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 10만 명을 넘었습니다. 댓글들이 올라왔죠. 우리 할아버지랑도 이런 대화 해보고 싶어요. 70대 아버지가 이 영상 보시고 우셨어요. 내 이야기 같다고. 20대인데 저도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어느 날 민준이가 제안했습니다. 할아버지, 우리 북한이랑 비슷한 곳 가볼까요? 베트남이나 쿠바 같은 데요. 분단되었다가 통일한 나라 아니면 아직 사회주의인 나라. 예? 북한을 직접은 못 가잖아요. 근데 비슷한 곳은 갈 수 있잖아요. 가서 사람들 만나보고 이야기 들어보고. 그럼 우리가 북한을 좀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민준이를 바라봤습니다. 6개월 전만 해도 북한 따위라고 말하던 손자가 이제는 북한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 가자. 베트남부터. 우리는 하노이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베트남 전쟁을 겪은 할아버지를 만났고 통일 이후 세대인 젊은이들을 만났습니다. 통일이 쉽지는 않았어요. 남북이 너무 달랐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다행이에요. 가족을 자유롭게 만날 수 있으니까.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또 울었습니다. 민준이가 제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할아버지, 언젠가는 북한에도 갈 수 있을 거예요. 할아버지 고향인 함흥에도요. 그럴까? 네, 꼭요. 제가 같이 갈게요. 마무리. 지금 2024년 가을, 저는 78살입니다. 제 손자 민준이는 25살이고요. 우리는 여전히 통일에 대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통일을 간절히 바라지만 민준이는 평화로운 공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죠. 저는 민족을 강조하지만 민준이는 개인의 자유를 우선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다른 생각을 가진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요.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려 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것을요. 분단 세대와 통일 세대, 우리는 다른 시대를 살았습니다. 다른 경험을 했고 다른 꿈을 꿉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평화를 원합니다. 전쟁 없는 세상, 자유로운 세상, 아픔 없는 세상을요.
그 길이 통일이든 평화 공존이든 아니면 제3의 길이든 중요한 건 함께 찾아가는 것입니다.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면서, 대화하면서, 배우면서요. 여러분은 어떤 세대인가요? 분단을 겪은 세대인가요? 아니면 통일을 꿈꾸는 세대인가요? 어느 쪽이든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서로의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우리 할아버지처럼, 우리 손자처럼요. 그것이 진짜 통일로 가는 첫걸음이 아닐까요? 끝. 댓글, 좋아요, 구독 꾹 감사합니다.